딱 안 내려갔었지. 나 이해가 안 되네.
나 이해가 안 돼요. 어디 막혔다고 뚫린 거 같고. 내렸어요. 그냥 내려놓는 거라.
사장님, 그 빗자루 한번 가져와 보세요.
예.
겁나 잘 내려오네.
또 잘 내려가네?
또 차요?
아니, 안 차요.
안 차요? 예, 좀 이따 한번. 지금 언제 막힌 거예요? 이게 언제쯤 막혔어요?
이게 저는 이제 정화조 풀 때 뚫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한 달 정도 됐겠죠.
조금 닫아보자고요. 다시.
그러니까 자주 막히는 거예요. 물이 차 있으니까. 진짜 물이 차 있잖아요. 배관이. 예? 전체적으로 물이 차 있어. 내려앉았다. 배관이. 완전 팍 내려앉은 게 아니고 내려앉았다. 보이시죠? 사장님.
예, 하여튼 뭐 저는 뭐 나는 예, 잘,
예, 아니. 보시면 되잖아요, 사장님. 그러니까 배관이 내려앉았다. 보이시잖아요, 지금. 근데 이 위치가 여기, 지금 여기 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다 배관이 내려앉은 거예요. 배관이. 여기 와 있잖아요, 지금요. 근데 아까 보셨잖아요. 여기서 물이 안 차야 돼. 근데 내용물도 크게 없어. 그럼 배관이 내려앉는 거죠. 이 물이 어느 정도로 빠져줘야 돼. 근데 그 말 드리는 거, 아니, 말하는 걸 잘 들어보셔요. 여기 정화조죠? 근데 여기 싹 내려가면은, 자, 한번 보자고요, 우리가. 여기가 지금 정화조예요. 근데 정화조하고도 정화조가 이제 들어오잖아요. 그죠? 그거 보셔요. 물이 확 차 있잖아. 이게 정화조잖아요.
예.
넘어가는데요. 근데 빼면 한번 볼까요, 사장님? 자, 뺄게요. 물이 확 찼잖아요. 근데 지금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물이 찼잖아요. 그죠? 보이시죠?
글쎄 뭐, 예.
이게 물이에요, 물.
음,
그러니까 그게 자주 막히는 거예요. 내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그 자주 막히는 배관에 이상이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여기서 정확히 찝으면 자주 막히는 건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보세요? 좀 이따 전화할게. 좀 이따 전화할게. 자, 사장님 보셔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잠겨 있는 거야. 쭉. 예? 여기서. 이게 위치, 지금 카메라가 여기 지점이거든요. 카메라 따라가거든요, 얘가. 그러니까 자주 뚫어도 막히는 게 그게 원인이에요. 그러니까 막힐 이유가 없어. 봐. 여기 보세요, 사장님. 자, 여기 아까 초기잖아요. 제가 올라오면서 보세요. 물이 안 차 있잖아요. 그죠? 물이 안 차 있잖아, 사장님. 여기잖아. 물이 안 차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앞으로도 자주 막힐 수 있다는 얘기지.
예, 예.
자요.
그럼 이걸 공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자, 물이야. 참, 골치 아프다, 이거.
예?
골치 아프다고요. <laughs>
그렇잖아, 이거를. 안 할 수 없잖아요.
여기서 관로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 내가 보니까. 이렇게 가는데, 여기서 물이 차가지고, 여기까지 물이 차 있어. 여기까지 물이 차 있어. 여기까지. 뭐, 요렇게 왔거나 그렇지. 100% 정확히 않지는 않아도, 여기 와가지고 여기 물이 차 있어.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가 약간 내려앉았다는 얘기지. 한마디로.
확실히 왜 내려앉는 거예요?
예. 내려앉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얘가, 자, 잘 보세요, 사장님. 구배가, 내가 설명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모든 구배는 이렇게 돼야 돼. 쉽게 설명해서.
예, 그렇죠.
근데 얘는 어떻게 됐냐면요. 이렇게 됐어, 구배가. 여기가 있고 나면 이렇게 됐어. 이렇게.
아, 야, 무슨 말이, 이렇게.
구배가 이렇게 됐어. 예, 그렇지.
예.
저쪽, 쉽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이렇게는 안 됐어도 이렇게 구배가 됐어. 그 물이 있잖아. 싹 나가죠.
여기서 고여있다, 이거죠.
고여 있으니까 여기서 예를 들어 화장지 같은 거, 요런 게 딱 하나 걸려 있으면은 쭉 막혀버리지.
맥히면, 예. 쭉 막혀버리고 막혀.
그러니까 내가 그러잖아요. 이유 없는 배관, 그 이유 없이 막히는 배관은 없어요. 어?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공사하셔야죠.